안녕하세요. 사월 칠일자 우리기술투자 투자 진단을 할 주식 주치입니다. 자, 오늘 주식창 열어보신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거예요. 왜냐면은 팔 개월 만에 코스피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을 했고, 지금 트럼프의 관세 전쟁 이후에 나스닥은 물론이거니와 코스피가 엄청나게 빠져서 코스피가 이천사백을 깼죠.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주식들이 나락을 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는 뭐예요? 분명히 하락이 왔고 많은 주식이 지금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저점 매수, 이것을 한 이후에 나중에 크게 올랐을 때 매도하게 되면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아니겠습니까? 누구에게는 하락장이 손실 보지만 누구에게는 현금 들고 있었다면 좋은 주식을 저점 매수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우리기술투자가 왜 계속 상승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지 한번 잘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가 충분히 우리기술투자 매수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우리기술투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 저와 함께 매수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오늘로써 제가 우리기술투자 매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보자 하거든요. 왜 우리기술투자가 여기가 모아갈 수 있는 자리인지 제가 잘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투자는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는 포텐셜이 항상 있어요. 언제냐? 우리기술투자가 오를 때는 언제냐라고 말씀하신다면 정확하게 이 비트코인이 상승했을 때와 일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비트코인이 이때는 이티에프를 통해서 미국에서 그동안 무신앙해왔던 비트코인이 이티에프를 통해 전통 금융에 포함되면서 큰 자본이 유입되어 상승할 수 있었고, 이때는 이제 트럼프 당선을 통해서 트럼프가 비트코인 수도를 만들겠다라고 공언을 한 이후에 크게 올랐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기술투자가 오를 수 있었던 배경에는 비트코인의 상승과 같은 맥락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기술투자 내릴 때도 보면은 비트코인이 내릴 때와 똑같이 가격이 내렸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한다는 것은 여기가 비트코인이 지금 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상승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야지 우리기술투자도 여기가 상승할 수 있는 여기가 저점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셔야지 제가 여기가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우리기술투자의 상승은 즉 비트코인의 상승과 연관이 있거든요. 자, 비트코인이 이제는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면 미국에서 전략적 자산, 국가가 나서서 관리해야 되는 자산이 된 겁니다. 이러한 전략적 자산으로는 금, 석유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금값 엄청 올랐잖아요. 국가에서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은 전략적 자산이니 함부로 매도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미 결정이 났습니다. 법안까지 통과가 됐어요. 다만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것은 이 우리기술투자, 이게 가격이 떨어진 이유가 뭐겠어요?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는 것, 관세 때문에 유동성 자금이 비트코인보다는 상대적으로 안전한 금에 몰렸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관세 전쟁이라는 것도 결과적으로는 끝이 날 거고 미국은 절대 비트코인을 포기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미국은 굉장히 지금 재정적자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 재정적자를 비트코인을 통해서 상환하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따라서 언젠가 미국은 비트코인을 상당히 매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랬었을 때 비트코인이 앞으로 오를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점 매수를 하려면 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즉 비트코인의 저점 구간과 우리기술투자의 저점 구간은 일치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비트코인이 올랐을 때 왜 우리기술투자가 오르게 되느냐? 우리기술투자는 업비트의 모회사인 두나무 지분을, 지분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업비트가 언제 영업이익이 좋냐? 비트코인이 상승할 때 사람들이 거래를 많이 하니까 거래액이 늘어나면서 업비트 실적이 좋아지고, 이러면 이제 모회사인 두나무 가치가 올라가고 이 두나무의 지분 가치를 갖고 있는 우리기술투자 가격도 올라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상승 작용 오게 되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기술투자는 말이죠. 그래서 이 전략적 자산의 배경에 대해서 비트코인이 앞으로 또다시 상승할 수 있으면 우리기술투자도 앞으로의 상승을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기 전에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여기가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심과 동시에 제가 주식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저 주식 주치의는 여러분의 계좌를 진단하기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계좌를 진단한다, 무슨 말일까요? 대다수 투자자분들은 주식을 매수할 때 내 주식은 오를 거야 라고 판단해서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예상대로 이렇게 주가가 오르면 매우 기분이 좋죠. 그런데 어디까지 오를지에 대해서도 혹시 고민해 보셨나요? 반대로 예상과는 다르게 내 주식이 빠졌을 때 도대체 어디까지 빠지는지, 이 하락이 일시적 하락이라 반등할지 아니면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계신가요? 저 주식 주치의는 개별 주식마다 정확한 판단을 내려서 여러분들께 주가 방향성을 확실히 이해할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 상승하는 주식 고르는 법에 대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신규 상장 주식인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과거 영상 잠시 보실게요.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영상으로 분명히 말씀드릴 텐데요. 여기 매수 들어가도 충분히 좋은 자리입니다.
자, 보셨죠? 제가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 처음 영상 찍은 날, 그때가 이날이었고요.
만 팔천 원대에서 꼭 매수를 해야 된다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거 여러분들께서 보셨어요. 그리고 영상을 찍고 나서 상승을 시작한 이 날짜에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매수 타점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 다음에 분명히 수익을 보고 계실 것입니다. 최고가 이만 팔천 원 정도에 도달했기 때문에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셨겠네요. 즉 제가 주식을 진단한 결과는 여러분의 수익으로 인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여러분들께서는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 주가 판단 영상은 이미 다른 채널에서 많이 보고 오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이 정보도 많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할 것이라고 제가 예측할 수 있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진짜 주식 실력 아닐까요? 저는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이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라고 하는 이유를 예전 영상에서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어요. 왜냐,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성장을 이끌 네수파립과 중국 시장 기술 이전, 그리고 회사의 기술력을 입증할 만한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 선정까지 영상에서 매우 중요하다 언급을 해드렸고요. 하지만 이 회사가 좋다고 해서 무작정 오르는 건 아니죠. 세력이 매수를 해야 가격이 상승을 하니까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차트와 거래량, 세력의 매매 동향으로 주가 상승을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야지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 타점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지난 영상 다시 보시고 오시면 알겠지만 개인이론을 통해 하락이 마무리되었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이 들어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큰 상승을 이어나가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셨습니다. 심지어 제가 매수 타점을 드린 지 삼 일 만에 상한가 삼십 퍼센트짜리 양봉이 등장을 했어요. 이것으로 제 실력을 입증을 합니다. 저는 매우 감사하게도 귀한 시간을 내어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수익이 꼭 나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열심히 공부하고 분석한 종목에 매수 타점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문자 보고서 매수하신 분들 수익 중이시죠? 그 다음에 할 일은 뭐겠습니까? 매도를 해서 수익을 확정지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가 매도 하는 것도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 주식 실력을 여러분들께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정말 제 말대로 주가가 움직이는지 확인하시고 이 사람 좀 실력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더욱더 양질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하락하는 주식에 대해서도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주식을 하다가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무언가요? 물려서 마이너스가 된다 이러면 도대체 어떻게 될지 고민이 커지죠.
저는 주식 주치로서 정확하게 주가 방향성을 진단하고자 하기 때문에 떨어지는 주식에 대해서도 앞으로 왜 떨어질 수밖에 없는지도 정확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다시피 엔씨소프트 매우 여러 가지 이유로 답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 의견 드렸을 때가 십칠만 원이었고 지금은 십오만 원이기 때문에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팔라고 할 때 분명히 팔으셔야 했던 것이죠. 회사가 게임업계에서 경쟁력이 현재 확보되지 못했기 때문에 물린 주식 물타기로서 반등으로 익절할 수가 없어서 과감히 매도 의견을 드린 것입니다. 이런 것은 단순히 차트에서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업황과 시장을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는 회사가 이윤을 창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차트에서 하락이 나오는 것이죠. 따라서 아무리 차트의 바닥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하지만 결국 회사가 경쟁력이 없으면 주가는 반등하지 못하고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이 신규 상장주라고 하더라도 경쟁력이 있는 회사면 매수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엔씨소프트와 같이 한때 잘 나갔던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시대에 뒤떨어지거나 시장 대응이 부족해서 앞으로 주가가 오르기 힘든 기업에 대해서는 매도 의견을 드리고 있어요. 주식에서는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돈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분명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다 보면 몇 종목에서 크게 벌었다가 한 주식에 몰빵을 했는데 그 주식이 크게 하락하면서 이전의 이익을 전부 뱉어내거나 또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된 경험 분명히 한 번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상승하는 주식뿐만 아니라 하락하는 주식에 대해서도 영상을 제공하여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마이너스 나는 것을 방지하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 국장 같은 경우에는 개인 주주를 무시한 분할 상장 또는 유상증자 수시로 발생할 수 있고요. 게다가 나스닥이 하락하게 되면 국장 주식들도 하락하기 때문에 상승하고 있던 주식도 언제나 하락세로 돌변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돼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방금 발생한 변수가 일어나게 되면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 역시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매도 문자까지 드리면서 혹시나 잊어버리고 대응하지 못하신 분들까지 제가 여러분들의 계좌를 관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신체 건강만 관리받는 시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건강도 진단을 받으셔야죠. 제가 여러분들의 계좌 책임지고 관리하겠습니다. 그러니 주식 주치의에게 물어봐 주세요. 여러분들의 계좌 관리받는 방법은 간단하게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주식에 대해 진단한 내용 전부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고, 상승할지 하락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여 제가 이 방향성을 항상 맞추도록 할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에 대해 진단한 내용에 대해서 문자로 여러분들 매수이다, 매도이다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예, 영상마다 주식에 대해 진단을 해드릴 것이고, 진단 결과가 마음에 드시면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문자 보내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이어서 제가 분석하는 종목 계속해서 시청하시겠습니다.
자, 제가 방금 비트코인이 전략적 자산이다 말씀드렸죠.
자, 뭐냐면은 트럼프가 당선이 되기 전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모든 산업을 미국 중심으로 하겠다 분명히 얘기를 했었어요. 왜냐면은 트럼프의 계획 중에 트럼프가 굉장한 미국의 재정적자, 즉 빚이죠. 이거를 비트코인으로 갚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미국이 지금 관세 전쟁을 하는 이유도 전 세계에서 지금 무역 적자에 시달리고 있으니까 미국의 빚을 감당하기 위해서 무역 흑자로 되돌리기 위해서는 미국에게서 돈 벌어가는 국가들한테 이제 다시 너네들 미국한테 돈 벌어가지 마 이렇게 협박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냐면 미국에서 달러를 찍어낼 때 미국채가 이제 금융가들에게 저당을 잡히면서 달러를 찍어내잖아요. 그래서 연준에서 매번 돈을 뿌릴 때마다 미국의 정부 재정은 계속해서 마이너스가 돼갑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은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이 가격 변동이 되는 건 달러를 흡수하기 때문이에요. 비트코인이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 채굴이기 때문에 이 장부상에 마이너스로 표기되지가 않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빚을 내서 찍어낸 달러를 비트코인이 흡수를 하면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나중에 빚을 상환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미국은 비트코인을 약 이십만 개 정도 갖고 있는데 전혀 팔지 않고 있습니다. 뭐냐면 향후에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은 이걸 팔아서 미국의 빚을 충당하겠다 이런 계획이 있어요. 즉 비트코인이 전 세계 달러 유동성을 흡수하기 때문에 달러 찍어냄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빚을 비트코인을 매도하게 되면 고점에서 가격이 계속해서 크게 올라서 매도를 하게 되면 빚을 갚을 수 있다, 이런 것이 트럼프의 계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근데 비트코인도 항상 올랐죠. 언제 오르냐, 비트코인이. 저금리 때 달러 유동성이 풀리게 되면 그걸 비트코인이 다 흡수한단 말이에요. 또는 이티에프처럼 세계 유동성 자금이 몰릴 때 비트코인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하락하고 있지만 만약에 트럼프가 관세에 대해서 조금 한 발짝 물러선 움직임을 표현한다든지 아니면 관세 전쟁 이후에 이제 파월이 참다 참다가 금리를 인하한다든지 그런 움직임이 보이게 되면은 비트코인은 바로 반등하게 돼요. 그러면서 우기투도 상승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이 오르면 업비트의 실적이 좋아지고 업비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 우기투의 지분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주가도 상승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은 비트코인이 관세로 인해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했고 나스닥도 마찬가지죠. 우기투도 그래서 상당한 하락이 진행되었고 여기서 또다시 트럼프 이후에 당선됐었을 때 상승 추세처럼 여기는 다음 상승을 준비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왜? 전략적 자산을 하겠다고 트럼프가 공표를 했기 때문에 미국에서 있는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미국에 있는 비트코인 산업을 육성하는 취지로 지금 계속해서 정책이 나가고 있거든요. 관세 때문에 하락하는 것은 지금 우기투뿐만 아니라 좀 모든 주식이 수출하는 주식에 대해서 다 그렇잖아요. 관세가 매겨지면은 영업이익이 줄어드니까, 왜? 소비자들이 관세만큼 소비를 더 늘려야 되는 거잖아요. 재정 부담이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떨어지는 것이지 우기투가 문제가 있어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관세로 떨어진 것이기 때문에 관세가 마무리되고 비트코인의 호재가 들어와서 다시 상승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기투 역시 상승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는 비트코인을 굉장히 오래 투자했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이제 관세 문제로 인해 상당한 하락이 있었고 여기에서 전쟁과 같은 추가적인 악재가 있지 않는다면 비트코인은 지금 칠십칠 케이 정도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떨어지게 되면은 상승 추세가 아예 깨져버리게 돼요. 그러면은 트럼프의 계획이 비트코인을 통해 빚을 해결하겠다 이런 계획도 다 깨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기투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도 지금 칠십칠 케이가 거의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는 충분히 앞으로 바로 폭등은 힘들겠지만 그래도 충분히 반등할 수 있을 만한 자리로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기술투자를 제가 이번과 같은 하락장에서 충분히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잡아서 모아갈 수 있는 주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여기가 우기투의 매수 자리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번호 남겨주신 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우기투의 매수 문자 받아보시고 나서 자, 비트코인의 반등과 함께 우리기술투자도 오르게 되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가 매도를 할 겁니다. 근데 다만 비트코인도 한 방에 오르진 않고 요렇게 오르게 돼요. 왜냐면은 금리가 동결되는 부분하고 올해 또 세력이 어떤 핑계를 대서 비트코인 한 번 더 떨굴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로는 현재 구간에서 지난번 매물대인 팔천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죠. 이게 이제 비트코인으로 치면 구십 케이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전고점까지 가는 것. 여기는 이제 비트코인의 전고점도 백십 케이였기 때문에 백십 케이 도달했었을 때 막 만 이천 원이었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팔천 원, 이 차 목표가는 만 이천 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충분히 여기서는 매수를 잡을 수 있는 자리고 비트코인이 상승하게 되면 우리기술투자도 상승할 수 있다. 근데 비트코인이 구십 케이에 도달하게 되면 우리기술투자도 약 팔천 원에서 구천 원대에 도달하게 된다. 그 이후로 비트코인이 전고점까지 가게 되면 만 이천 원에 도달해야 된다 라고 해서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목표가를 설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항상 변수가 있을 수 있죠. 방금 말씀드렸듯이 지금 파월에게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고 지금 트럼프가 압박을 넣고 있거든요. 그리고 금리 인하가 되면 비트코인에는 달러 유동성이 들어오기 때문에 상승에 큰 도움이 되는데 파월이 인플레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막 못 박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금리 영향이 있으면 반등하고 있던 비트코인 다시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제가 대응하기 위해서라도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시면 여기가 지금 충분히 비트코인과 우기투의 저점이라서 매수할 수 있는 자리지만 중간에 이렇게 대응해야 될 때 제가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일 차 매도 타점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서 여러분들과 저와 함께 여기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 우리기술투자를 매수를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가 매도 해볼게요. 그때까지 제가 우리기술투자 어떻게 변하는지, 왜냐면 제가 미국 나스닥도 보고 코인도 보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이 가격이 움직이고 있는지 다 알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계속 남기면서 우리기술투자의 향후 향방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그러니, 그러니 채널 구독, 좋아요 꼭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